반갑습니다. 화초맘 영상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. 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. 옛날 원종, 겨울 원종이라고 하죠. 겨울에 꽃이 핀 것이고요. 목기린 선인장에 접목이 된 것입니다. 10년 넘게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요즘 여름에 개발이 다 물러서 죽었다고 하소연을 하시는 <laughs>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이렇게 목기린 선인장에 접을 붙여서 키우면 아주 건강하게 걱정 없이 잘 키울 수 있습니다. 지금의 모습입니다. 지금 또 아주 새순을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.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렇게 4단까지 만들어서 키우고 있습니다. 요거 지금 새순이 한 줄기에 너무 많이 붙어서 또 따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날마다 눈 맞춤을 하고 이렇게 폭염에는 물 스프레이를 조금 해주면 좋습니다. 오후에 좀 저녁 때 좀 해주면 아주 좋아한답니다. 이렇게 시원하게 해주면 또 병충해 예방도 되고요. 여기다가 과산화수소수도 한 방울 섞어서 해주면 아주 좋답니다. 이게 너무 큰 나무를 그냥 방치하면 병충해가 생기기 쉬우니까 항상 이렇게 물 스프레이를 좀 자주 해주고 하면 좋습니다. 이렇게 건강하게 잘 키울 수 있어요. 요거는 목기린 선인장의 새순인데요. 제가 삽목을 해봤는데 요런 어린 새순을 흙에다 꽂으면 잘 죽어요. 흙이 독하기 때문에 아주 아무런 영양분이 없는 물에다가 꽂아두면 아주 건강하게 짱짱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물꽂이를 해서 뿌리가 내리면 흙에다가 꽂아주면 좋습니다. 그리고 물꽂이 할 때도 선선한 곳에 두어야 합니다. 햇빛이 비치는 곳에 말고요. 선선한 곳에 두세요. 그래야 뿌리를 잘 내립니다. 요거 뿌리 내린 거 흙에다가 심어 줄 겁니다. 조금 작은 화분에 심어 주세요. 요 뿌리 내렸죠? 뿌리 안 다치게 조심조심 해서 심어 주세요.
굵은 마사토가 있어서 요거를 좀 빼내고, 굵은 마사토가 또 옆에 있으면 뿌리가 제대로 힘을 못 쓰니까, 이거 좀 골라내고 심어 줄게요. 그 다음 거, 뿌리 내렸죠? 물꽂이해서 죽는 애들은 어차피 흙에 심어도 어차피 죽습니다. 흙하고 거름하고 섞인 거는 좀 독하기 때문에 어린 아가들은 조금 독하기 때문에 잘 죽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물꽂이를 해서 뿌리 생기는 거를 이제 흙에다가 심어주면 아주 삽목이 잘 됩니다. 제가 한 5년 넘게 제 경험상 이렇게 어린 새순을 어떻게 하면 잘 키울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이렇게 물꽂이를 하니까 얘가 물에서 좀 짱짱해지더라고요. 줄기가. 그러더니 뿌리가 생기고 그렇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저는 물꽂이를 얇은 순은 물꽂이를 하고 짱짱한 거는 그냥 흙에다가 이렇게 꽂아두면 아주 뿌리가 잘 내린답니다. 이렇게 배합토를 좀 넣어주고요. 꼭꼭꼭 눌러서 흔들리지 않게 해야 됩니다. 뿌리가 안정되게 해야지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납니다. 기초가 튼튼해야 되죠. 이렇게 꼭꼭꼭 눌러서 이렇게 한 곳에 가만히 두면 괜찮은데 막 여기 옮겼다 저기 옮겼다 하면은 흔들리면 안 되니까 잘 눌러주고, 그리고 물을 위에 좀 뿌려주고, 일주일에 한 번씩 위에 물 살짝만 뿌려주고 밑에 물 받침에 물을 담아 두세요. 그러면 건강하게 잘 자랍니다. 어린 순들은 위로 물 주는 것보다 밑에 이렇게 물 받침에다가 물을 받아서 이렇게 해두면 아주 건강하게 잘 자랍니다. 요거는 아그네타입니다. 아주 귀한 거. 새순이 지금 이 폭염에도 새순이 이게 나오는 거 보세요. 얘 목기린에 접이 된 겁니다. 아주 요것도 목기린에 접이 된 거, 분양합니다. 이거 너무 예쁘죠. 꽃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처음에 왔을 때 꽃이 핀 겁니다. 아주 연핑크.
예, 아그네타입니다. 아그네타. 예, 내내 건강들 하시고 행복한 날들 되시길 기원합니다. 화초맘 영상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